자, 오십 번 먼저 볼게요. 어, 요건 이제 딱 지수법칙 문제지. 그죠? 지수법칙 문제인데, 지금 이하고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놨으니까 사나 이십칠을 다 작은 숫자로 표현을 해보면 되겠죠. 자, 이십칠은 삼의 몇 제곱이지?
삼에
삼의? 삼의 세제곱.
세, 세,
맞아요? 삼의 세제곱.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지수법칙에 의하면은 이하고 삼 곱해서 육 제곱, 삼하고 사 곱해서 십이 제곱이죠.
네.
그치? 그래서 이의 육 제곱 곱하기 삼의 십이 제곱. 그래서 A는 얼마?
십팔, 아,
네? 자, 이의 A제곱이니까 A는 육, B는 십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인, 밑이 이인 건 밑이 이인 것끼리 비교하고 밑이 삼인 것은 밑이 삼인 것끼리 비교를 해줘야 되지. 그래서 A, B는 육하고 십이. 따라서 A 플러스 B는 이게 답이 되겠죠. 오십 번. 그다음에 오십오 번 볼게요. 십육 엑스 제곱에 y 세제곱 곱하기 이 엑스와이의 전체 세제곱 나누기 네모. 자, 했더니 사 엑스 네제곱 y제곱. 자, 이제, 이제 요런 문제를 좀 마스터를 <laughs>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자, 네모가 앞에 나누기 있잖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안
네모를 한 번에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의 네모를 곱해야 되죠. 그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게 나누기라고 저렇게 써있으면은 잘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다시 쓰면은 이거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사 엑스 네제곱 와이 제곱이에요. 그래서 네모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분모에 있는 채로는 구하기가 조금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어, 네모를 이렇게 곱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똑같은 식을 양변에 곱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얘가 사라지고, 자, 네모 곱하기 이거가 이거가 되니까, 자, 네모는 이제 어떻게 된다라고 보면 돼요?
그게 언제 변해요?
자, 네모는 이 식을 얘 전체로 나눠주면 되죠.
반대로.
맞아요? 그래서 사 엑스 네제곱 와이 제곱분의, 지금 내가 정리는 아직 하나도 안 했어.
그거를 여기로 옮겨야 되는 거?
자, 이것만 이제 계산해 주면 돼요.
다른 거예요.
맞아요? 자, 이것만 계산해 주면 되는데, 자, 세제곱을 일단 풀어봅시다.
저 네모랑
이렇게 됐고, 자, 세제곱 풀면은 이를 세제곱하면은 팔, x 세제곱, y 세제곱.
넘겨서 이거 말고 처음부터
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숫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면 얘 바로 이렇게 약분되거든? 사, 사, 십육. 자, 그래서 사, 팔, 삼십이 나오죠.
이렇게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x 봅시다. 자, x제곱하고 x세제곱하고 곱해지면은 x의 오 제곱 되는 거 맞니? 자, 이 x의 오 제곱을 x의 네 제곱으로 나누니까 x 하나 남겠죠.
얘가 앞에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이제 y만 계산하면 돼. 자, y 세제곱하고 y 세제곱 계산하면은 y의 육 제곱이에요. 그래서 y제곱으로 나누면은 육에서 이 빼니까 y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다 됐지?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가는 식은 요게 답이지.
이거를 이렇게 곱해서 나누 나 그러니까 네, 이렇게
자, 오십칠 번 보자. 순환소수 영 점 일삼 요거를 분수로
일로 이렇게 나눠서
나타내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수들의 합을 구하라 그러는데, 자, 영 점 일삼, 자, 이것을 x라고 지금 이렇게 놔뒀어요.
없애고 없애고 양 얘가 곱하면
그치? x라고 놔두면은, 자, x가
얘 나눠 네모분의 일을 곱해야 돼. 네모분의 일.
자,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네모 x가
얘를 나눠서 생기고
네모 x가 십삼 점 일삼일삼 이렇게 된대요. 자, 이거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양변에 뭐를 곱한 거지?
그러니까
양변에 자, 소수점이 지금 뒤로 두 칸 갔죠? 소수점이 뒤로 두 칸 갔으니까 얼마 곱해진 거다? 백. 맞아요? 그치? 백 엑스지? 그래서 백 엑스가 십삼 점 일삼일삼일삼 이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위의 식을 뭐냐? 요거를 기역, 요거를 니은 이렇게 놔뒀죠. 맞지? 그래서 니은에서 기역을 빼겠대. 자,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지금. 자, 여기서 이거 빼면은 백 엑스에서 x를 빼면 좌변은 구십구 엑스죠. 요거 이해되지? 그 다음에 십삼 점 일삼일삼일삼에서 영 점 일삼일삼일삼 이걸 빼면은 십삼만 남는 거죠. 뒤에 소수가 둘 다 무한소수긴 하지만 어쨌든 값은 같아요. 소수 부분은. 그래서 소수 부분은 다 사라지고 십삼만 남는 거지. 그래서 x는 구십구분의 십삼 뭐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지금 네모 안에 있는 거가 어디가 지금 네모가 더 있냐면은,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있죠. 맞아요? 자, 그래서 여기 <laughs> 네모 안에 들어가 있는 수들을 전부 합쳐보래. 자, 합쳐봅시다. 아, 자, 구십구, 구십구 합치면은 백구십팔이죠? 여기다 십삼 합치면은 얼마냐? 일, 영, 일, 이백십일. 그쵸? 이백십일에다가 백을 더 합치니까 답은 삼백십일이 되겠죠. 맞아요. 다음에 육십오 번. 자, 육십오 번. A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일 때 팔의 엑스제곱을 A로. 자, 이것도 이제 우리가 좀 마스터를 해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 자, 팔의 엑스제곱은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치? 팔은 이의 몇 제곱? 세제곱. 음, 그래서 팔의 엑스제곱은 이의 세제곱에 자, 엑스제곱인데, 우리 바로 이거를 이렇게 x랑 삼을 바꿀 수 있겠어요? 바꿀 수 있지, 저거. 지수 법칙에 의하면 삼하고 x를 곱하는 거고, 자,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x 곱하기 삼이라고 바꾸고 다시 이의 x제곱에 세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이거. 자, 이거는 지수 법칙에 의하면 이렇게 된 거죠. 이분의 이의 x제곱이지? 요거 이해돼요? 어, 그래서 다시 어떻게 볼 수 있다? 이의 이가 이의 x제곱과 같다고 볼 수 있겠어요. 맞죠?
아, 이거 보자.
이해돼요? 어. 자, 그럼 이제 이의 x제곱이 이에이랑 같으니까 여기다가 이의 x제곱 대신에 이에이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요것만 이제 전개해주면 돼. 이의 세제곱은 팔, a 세제곱이니까 그냥 a 세제곱. 끝났죠. 그래서 팔의 x제곱을 a로 표현하면은 팔 에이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게 아직도 좀 어려운 것 같아. 다음에 육십구 번.
육십구 번. 삼분의, 아, 이제 다항식 문제네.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equal, 아, 마, equal이 아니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자, equal ax 플러스 by. 자, 여기서 a에서 b를 빼면 얼마가 되겠냐? 단 에이비는 상수다. 이렇게 됐어요. 어, 저거 뭐 통분을 해서 계산하든지 해줘야 되죠. 그래요? 얘들아, 이게 점점 다 죽어가고 있냐 또. 자, 통분해서 계산을 해줘야 돼. 뭘로 통분해야 돼? 음, 십오. 자, 십오분의, 자, 얘는 다섯 배. 자, 뒤에 건 세 배 해줘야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분자에는 이렇게 통분시킬 때 항상 괄호를 치는 버릇을 하라 그랬어요. 저희 부호 실수 안 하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괄호를 저렇게 쳤어. 자, 이제 계산을 동류항끼리 해봅시다. 십오분의, 뭐 이 정도는 바로 암산 되죠? 자, 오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엑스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와이에 플러스 육 와이야. 그럼 마이너스 십사 와이. 맞아요? 어. 자, 여기서 이제 에이비를 물어보는 건데, 이렇게 돼 있는 분수가 사실은 분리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겠냐? 그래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식이야, 얘들아. 같은 식이니까, 자, A에 해당되는 거 X의 계수를 물어보면은 이거 전체예요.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그 다음에 B에 해당되는 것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사나 십사 이것만 찝으면 안 돼. X 앞에 붙어있는 숫자 전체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에서 B를 빼야 돼요. 자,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가 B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부호 조심해야 됩니다. 부호. 자, 그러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플러스 십오분의 십사니까 십오분의 십이 돼서 약분하면은 삼분의 이가 최종 답이 되겠죠. 맞아요? 얘들아, 근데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로 돼 있어? 자, 그럼 b의 값은 뭐라고 봐야 돼요? 이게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라고 되어 있으면 b의 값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사가 아니라 그냥 십오분의 십사로 봐야 되겠죠. 요거 부호 안 헷갈리겠어요? 응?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가 앞에 붙었을 땐 항상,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육십구 번이고, 자, 칠십일 번 보자. 역시 이제 다항식 문제인데요. 어, 저거를 전개했을 때, 얘들아, 근데 너네들 전개라는 말이 정확히 뭔지 아냐? 응? 전개라는 게 정확히 뭔지 알아요? 지금 얘 보면 분배 법칙을 통해서 이렇게 다 세 번 곱해줄 수 있죠. 그렇지? 그런 식으로 분배 법칙을 통해서 다 계산이 끝난 후의 식을 갖다가 구하는 것을 우리가 전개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케이? 그럼 전개된 식을 거꾸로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들어본 적 있냐 혹시? 인수분해라는 말? 중삼 때 되면 되게 중요한 주제가 되거든, 그게. 아무튼 전개를 지금 할 거야. 분배 법칙을 써서 다 세 번을 곱해줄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곱하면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구 엑스 세제곱 나오죠. 맞아요? 자, 숫자는 숫자끼리. 자, 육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구 나와. 그다음 x제곱하고 x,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니까 이렇게 세제곱 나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곱할 거야. 자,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니까 플러스 삼 맞죠? 그 다음에 x는 두 개가 있어서 x제곱, y는 하나라서 y 하나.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곱하면은 자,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플러스 육 나오죠. 플러스 육 나오고 엑스와이의 제곱 나와요. 자, 그러면 엑스와이 제곱의 계수는 뭐가 답이야? 플러스 육이죠. 어, 플러스 육. 자, 지금 선생님이 이거 일일이 다 했는데 이제 조금 약아지면은 엑스와이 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딱 보고서 엑스와이 제곱이 나올 것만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이거 다 일일이 전개할 필요 없이. 어, 그래서 딱 봤을 때 이렇게 해야지만이 엑스와이 제곱이 나오거든. 그럼 요것만 딱 곱해서 육이다. 이렇게 답을 구해버리면 되겠죠. 칠십일 번이고 그 다음에 칠십이 번 볼게요. 칠십이 번. 자, x가 삼분의 일, y가 이분의 일일 때 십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에 나누기 사 엑스 더하기 십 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 나누기 오와이. 자, 이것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 얘들아, 그 순서를 한번 물어봅시다. 엑스와이를 먼저 대입하는 게 좋을 것 같니? 아니면 저 문자로 표현된 식을 먼저 최대한 간단히 한 다음에 나중에 대입하는 게 나을 것 같니? 나중에죠. 보통은 그래요. 어, 뭐 숫자가 좀 특수한 경우에는 숫자를 먼저 대입하는 게 편할 수도 있는데 보통은 문자로 돼 있는 걸 먼저 다 정리하고 나중에 대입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각각 계산을 해봅시다.
자, 이 나누기 사 엑스라는 거 분모에 있다라고 생각하고서 한번 상상하고서 풀어봅시다. 자, 십이 나누기 사면, 아, 이것도 분배 법칙 되는 거 이해되죠? 어? 분배 법칙 되는 거야. 자, 십이 엑스 제곱 나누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나누기 사 엑스 이렇게 두 번 해줘야 되는 거야. 자, 먼저 십이 엑스 제곱을 얘로 나눠봅시다. 자, 사분의 십이니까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을 x로 나눴으니까 자, 이에서 일 빼서 x만 남겠지? 자, 분모로 표시 안 해도 저렇게 그 머릿속으로 계산 되죠? 어. 그 다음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을 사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사예요. 그 다음에 x를 x로 나누니까 x는 사라지고 y 하나만 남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자, 똑같이 해볼게. 자, 똑같이 십 와이 제곱을 오 와이로 나누는 거야. 그럼 십 나누기 오 해서 이 나오고, 그다음 y제곱을 y로 나누니까 y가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를 오 와이로 나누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오 해서 삼. 자, 엑스와이를 y로 나누니까 y만 사라져서 x 이렇게 돼요. 어? 뭐야? x 사라지냐? 그치? x 사라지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결과적으로 x는 안 주어져도 되는 문제죠. 마이너스 이 와이만 남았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분의 일 대입하면 되겠어요. 답은 마이너스 일. 다음에 칠십삼 번 이어서 자, 칠십삼 번 밑면의 가로 길이가 에이제곱, 세로 길이가 에이 오제곱, 높이가 에이 세제곱인 직육면체래. 직육면체 이렇게 했는데 얘들아, 직육면체도 이거 사각 기둥이라고 볼 수 있죠? 그치? 그래서 너, 부피는 항상 뭐다? 밑면적에다가 높이만 곱하면 부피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밑면의 가로 길이가 에이제곱이래요. 그 다음에 세로 길이가 에이의 다섯 제곱, 높이는 어, 에이의 세제곱. A. 자, 부피니까 내가 왜 A 했냐면은 계산식이 너무 좀 단순해서 이거 세 개 그냥 다 곱하면 되죠. 그치? 부피가 에이제곱 곱하기 에이의 다섯 제곱 하면은 여기 밑면적. 자, 여기다 높이 에이 세제곱만 더 곱해주면 되겠어요. 이거를 따로 어, 직육면체는 어, 밑변 곱하기 아니, 뭐냐 이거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막 이런 식으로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밑면적에다가 높이만 곱하면 다 기둥의 부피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A의 몇 제곱? 칠에다가 십삼 해서 십 제곱이 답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 다음 문제 보죠. 자, 뭐 이거랑 같은 건데 물어보는 것만 조금 다른 거죠. 자, 얘는 어, 지금 이게 위에 있긴 하지만 밑면적이라고 볼 수 있지. 이렇게 계산하면은 직육면체니까. 그래서 밑면적은 이 부분 면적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육 에이비 제곱에다가 사 에이 세제곱 b 곱할게요. 육, 사, 이십사에 A의 네 제곱, B의 세제곱. 자, 이게 지금 밑면적이야. 근데 높이를 우리가 모르니까 뭐 A 이런 식으로 놔둬봅시다. 응? 자, 그럼 여기에다가 자, A를 곱해야지만 칠십이 에이의 오 제곱 B의 칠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저식 맞아요? 응? 자, 밑면적에다 높이 곱해야지 부피가 나오는 거니까 자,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자, A는 자, 얘가 없어져야지 A가 나오는 거니까 양변을 이걸로 나눠주면 되겠죠. 맞아요. 자, 이십사분의 칠십이 얼마지? 응? 삼이죠? 삼, 사십이, 삼, 이, 육, 삼. 그 다음에 A의 오 제곱을 A의 네 제곱으로 나누니까 A 남고 칠 제곱, 세제곱이니까 B의 네 제곱. 어, 분모가 나올 것 같아서 위에다 썼는데 그냥 이거죠. 삼 에이비의 네 제곱이 높이. 다음에 칠십육 번 봅시다. 칠십육 번 영 점 에이 땡. 자, 이건데 오분의 일보다 크고 어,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A의 값. 자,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역시 이제 연산에 대한 문제니까 순환소수는 뭘로 표현하는 게 좋아요? 분수로. 분수로 표현해보자. 자, 이거는 바로 구분의 A라고 쓸 수 있죠. 구분의 A라고 쓰고 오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고 나왔다. 우리는 A가 원해, 원하는 값이니까 자, 여기 가운데 있는 값을 구만 남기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 여기다 다 뭐를 곱해야 돼요? 다 구를 곱해야 되겠지? 아니냐? 구를 곱하면 됩니다. 자, 오분의 일에다 구 곱해서 오분의 구, 구분의 A에다 구 곱하면 A. 자, 이분의 일에다 구 곱하면 이분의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자연수 A가 뭐냐라는 건데 모두 구하란데, 자, 오분의 구보다 바로 큰 자연수가 이죠. 맞아요? 오분의 십이 이가 되니까. 그래서 A는 이부터 가능해요. 삼. 이분의 구는 요거 소수로 말하자면 얼마지? 사 점 오. 맞아요? 이분의 십이 오니까 이분의 구 사 점 오야. 사 점 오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자, 요 세 개가 답이 되겠죠. 이 또는 삼 또는 사. 어, 여기까지.